아, 너무 웃겨. 야, 어떻게 이렇게 발라드에 이렇게 춤을 잘 출 수가 있어? 야, 얘 세상 힙합인 줄.
드럼이 쫀득하니까.
깜짝 놀랐네, 진짜.
너무.
고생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저 오늘 두 번밖에 안 했지만 오늘 멘트 진짜 구렸어요. 저. 죄송해요.
<laughs> 구릴 리가요.
죄송해요. 저 연습 좀 할게요. 죄송해요.
아이, 구릴 리가요. 김소연은 언제나 옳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63호 가수 배인혁입니다. 대구 공연이 성황리에 마무리되었습니다. 가장 뜨거웠던 도시가 아닌가 생각됩니다. 지금 저희가 3개 도시 돌았거든요. 물론 이제 계속 투어를 진행할수록 이 레전드를 계속 경신해 나가겠죠. 저희 싱어게인 10팀이 또 최선을 다해서 계속 앞으로 준비할 테니까 많이 사랑해 주시기 바랍니다. 최고의 공연을 만들어주신 대구 시민 여러분 정말 감사드리고 또 싱어게인 TOP10 콘서트로 찾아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가수 윤성입니다. 제가 요번에 서울 콘서트는 코로나 때문에 참여를 하지 못했어요. 그래서 대구 콘서트가 정말 기대됐고 역시, 역시 대구거든요. <laughs> 역시 대구의 열기 너무 놀라웠고요. 너무 큰 호응 보내주셔서 정말 저는 없는 힘까지도 다 해가지고 이제 열심히 노래를 할 수 있었습니다. 역시 다른 무대도 좋지만 저의 고향인 대구에서 이제 무대를 하게 돼서 정말 기쁘게 생각하고 또 정말 큰 영광이었습니다. 큰 환호로 힘을 주셔서 정말 정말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거제도의 명물 73호 가수였던 이주혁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오늘 또 거리두기 제한이라고 그래야 될까요? 막 함성 질러도 되고 그런 것들이 제한이 많이 풀려가지고 여러분들 열기를 온전히 느낄 수 있었던 것 같아서 정말 오히려 제가 에너지를 더 많이 받아가는 그런 공연인 것 같아요. 그래서 앞으로 공연도 정말 정말 기대가 되고 더 열심히 준비해서 남은 공연들도 잘 마무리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싱어게인 TOP10 화이팅!
네, 안녕하세요. 박현규입니다. 대구 콘서트를 되게 성공리에 마칠 수 있게 됐던 건 여러분들이 정말 환호와 열띤 응원을 해주셔서 그런 게 아닌가 싶습니다. 너무 오늘도 감동이었고요. 또 앞으로 또 남은 콘서트도 열심히 잘 하겠습니다. 오늘 와주신 분들 너무 감사드리고요. 저희 탑6, TOP10 앞으로도 많은 관심과 사랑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이렇게 대구에서 여러분들과 좋은 추억 만들어서 너무나 행복했습니다. 네, 앞으로도 더 건강하고 행복한 날들 가득하시고 저희와 함께 또 앞으로도 더 좋은 추억 함께 만들어 갔으면 좋겠습니다. 너무너무 와주셔서 감사드리고, 예, 사랑합니다. <laughs> 네, 감사합니다.
네, 여러분 드디어 성황리에 대구 콘서트가 끝이 났습니다. 와, 네. <laughs> 보러 와주신 많은 분들 정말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저희 TOP10 콘서트 앞으로도 계속될 예정이니까요. 많은 관심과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 특별히 보러 와주신 유미의 음표들, 유니버스의 음표들 정말 진심으로 감사드려요. 앞으로도 더 좋은 음악 들려드리기 위해서 저 신유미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여러분의 함성과 함께한 첫 공연이다 보니 부산에서 했었던 첫 번째 콘서트와는 또 다른 뭔가 설렘 그리고 뭔가 두근거림을 느꼈었던 것 같고요. 되게 짧지 않은 공연 시간 동안에 지치지 않고 열심히 응원해주시고 좋은 반응해주셔서 너무너무 힘이 됐고 너무너무 감사했습니다. 여러분 조심히 들어가시고 다음에 또 뵈어요. <laughs> 안녕히 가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노래하는 나경입니다. 반갑습니다. 유일하게 제가 타 지역에 좀 공연을 많이 왔던 곳이기도 해요. 그나마 여기가. 그래서 저한테는 좀 애착이 많은 도시거든요. 근데 이곳에서 제가 재즈가 아닌 싱어게인을 통해서 이렇게 콘서트를 할 수 있다라는 게 저한테는 좀 다른 느낌이에요. 제가 느끼는 이 곡들에서 느껴지는 감정을 여러분들에게 전달할 수 있어서 그게 참 의미가 남다른데요. 여러분들이 어떻게 재밌게 공연을 보셨을지 너무너무 궁금합니다. 앞으로 남은 저희 콘서트 많이 많이 찾아주시고 응원해주시고 사랑해주시고 그리고 저희를 바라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저는 울랄라 네, 정말 뜨겁게 대구 콘서트가 막을 내렸는데요.
세션입니다. 맞습니다.
정말 그 열기가 아직도 식지 않은 것 같아서 너무 그립고 벌써부터 그립고 아쉬워요. 네. 정말 대프리카의 열기 아직도 지금 자리 남아있는 것 같은데 다시 한번 여러분들의 열화 같은 성원에 감사드리고요. 견고하게 더 타이트하게 더 에너지 뿜뿜 해갖고 찾아뵐 테니까 많은 관심과 성원 부탁드리고요. 진짜로 현장에서 즐기시는 분들은 정말 피드백이 너무 좋아요. 더 뜨겁고
무대를 아주 그냥 부셔놓겠습니다.
네. 여러분 지금까지 울랄라 세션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주혁님 목소리 듣고 싶어서 콘서트 보러 왔습니다. 콘서트 기대할게요. 화이팅!
향기 오빠 화이팅!
하나, 둘, 셋! 기태님 사랑해요! 화이팅!